자, 저희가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해서 소식을 처음으로 전해드렸었고, 그 다음에 지금 북핵 문제로 골치를 앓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 얘기를 전해드렸는데, 이번엔 이명박 전 대통령 주변 이야기입니다. 바로 아들 이시형 씨가 마약 사건 관련해가지고 또 소송전에 돌입했다는데, 강병 기자 어떤 내용입니까?
예, 뭐 정확히 말씀을 좀 드리면요. 한 번 더 이제 상황을 정리를 하면 이제 뭐 박헌영 씨 있죠. 이 청문회에 참석을 해서 이제 K스포츠 재단 내 최순실 씨의 그런 비리를 좀 폭로한 인물로 내부 고발자로 알려져 있는 박헌영 씨가 이런 얘기를 꺼내면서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고영태의 말에 따르면 MB 아들인 이시형 씨도 코카인을 했다던데 뭐 이런 얘기를 SNS상에 올렸고 이게 뭐 기사가 되고 뭐 이제 최근에는 7월 31일 날에는 이제 이시형 씨 측에서 이제 명예훼손으로 1억 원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함으로써 이제 이게 이제 어떻게 민사 재판까지 흘러갈지 좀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 7월 31일 날 이시형 씨가 이 형사도 같이 이제 명예훼손으로 형사 고소도 같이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형사와 민사 좀 차이가 좀 변호사님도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형사로 고소를 하게 되면 이 마약을 정말 투약했는지에 대한 사실 검증부터 모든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민사와 형사의 그런 오면 좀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좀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노영희 변호사, 지금 당시에 이 사건, 이 의혹 불거졌을 때 이시형 씨가 변호인을 통해서 DNA 검사라도 당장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지금 형사소송까지 간다면 사실관계, 어찌됐건 간에 명예훼손이 아니라 마약을 정말 실제로 투약했는지 안 투약했는지 밝혀낼 수 있을까요?
사실은 이제 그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밝혀내기 어렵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형사고소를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자신만만하기 때문에 한 걸 수도 있었습니다.
상당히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뭐 DNA 검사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보통 모발 같은 것들을 검사해서 그 뿌리를 확인하는 건데 이미 이제는 안 나올 가능성이 사실 있고요.
네.
근데 물론 만약에 요즘 하고 있다 그러면 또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명예훼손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할 수가 있고 허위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고영태 박헌영 씨가 얘기한 것이 허위 사실 적시 명예훼손이냐 그냥 사실 적시 명예훼손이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명예훼손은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허위 사실을 적시한 거냐 사실을 적시한 거냐 이 두 가지 차이밖에 없어서 지금 고영태 씨 주장에 의하면 사실 중요한 건 마약을 했냐 안 했냐 이거 아니냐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땐 그건 중요하지 않고 마약을 했든 안 했든 간에 그 사람에 대해서 명예를 훼손했냐 안 했냐 이 부분이 아마 가장 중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유달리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해서는 주변에서 좀 시끄러운 일이 많은데요. 자, 아들 이시형 씨의 소송전 문제도 그런데, 자, 이명박 대통령하고 연관이 좀 많았던 서경덕 교수를 두고도 이번에 또 왈가왈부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떤 연관인지부터 설명해드리면 이명박 정부 시절에 국가브랜드위원회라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활동했던 교수가 바로 서경덕 교수거든요.
독도지킴이 뭐 이렇게 좀 많이 알려져 있는 교수 아닙니까?
예, 한식 알림이, 독도지킴이, 뭐 뉴욕타임즈나 이런 뭐 해외 유수 그런 관광지에 우리나라에 대한 광고를 이렇게 홍보를 하는 그런 전문가로 알려진 서경덕 교수인데요. 이 서 교수와 국정원 간의 진실 게임이 좀 벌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최근에 국정원 TF가 이제 민간 댓글 팀장들에 대한 지금 뭐 진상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서경덕 교수가 월 200만 원씩 받고 이 댓글 팀장으로 활동했다. 국정원 댓글 공작에
민간인 댓글팀장으로 활동했다는 의혹입니까?
네, 그런 의혹입니다. 그래서 영수증도 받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서경덕 교수는 이것에 대해서 좀 약간 해명을 좀 했습니다. 뭐 전화를 좀 해보니까 사실 SNS에도 이런 글을 올렸었는데 어제 저녁 12시에 갑자기 국정원 직원한테 연락이 왔다. 뭐 실적이 모자라서 내 이름을 팔고 이런 댓글 팀장으로 활동했다는 사실을 허위로 이제 보고를 한 거다. 이런 해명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몰랐는데 자신과 친한 국정원 교수가 자신의 이름을 팔아서 이런 댓글 팀장이라는 게 있다는 것을 이제 허위 보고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둘 사이 국정원과 이 서 교수 간의 이런 뭐 주장이 좀 다르기 때문에 앞으로 진실 공방이 좀 상당히 벌어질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 전해지니까 누리꾼들 관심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만큼 서경덕 교수가 또 유명인이기 때문인데 또 톱스타들하고도 좀 많이 연관돼 있는 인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기본적으로 사실은 이제 서경덕 교수는 뭐 톱스타하고 관계도 물론 당연히 있고 그 당시 국가브랜드위원회라고 해서 MB 정권에서 사실은 상당히 그 집중적으로 지원이 되었던 그러한 그 위원회에서 활약을 많이 했던 분이어서 약간 도덕적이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그 독도 지킴이에 관련한 활동을 많이 하면서 상당히 국가와 관련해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귀감이 되는 분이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됐었었는데 이제 이런 사건이 연루됨으로 인해서 모든 명예가 사실은 조금 땅에 떨어질 위기에 있지요.
네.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서 교수의 말로는 뭐 실적이 저조하니까 본인에게 말도 안 하고 이름을 그런 식으로 이제 이용해서 했다라고 하는데 과연 그렇게 할 가능성이 있느냐, 할 수가 있겠느냐, 첫 번째. 두 번째, 팀장이라고 하는 직급을 맡았다면 그 밑에 산하에 있는 사람들을 관리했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그런 걸 정말로 할 수가 있었겠느냐. 왜냐하면 이제 이분이 그 당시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그런 걸 노리고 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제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또 하나는 영수증이 지금 나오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월 200만 원씩 지급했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얘기까지 나오는데 영수증에 이제 본인이 이제 사인한 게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과연 그것이 정말 본인이 한 것인지. 근데 또 영수증은 사실은 저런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사인 안 하고 누가 대신 사인하고 돈을 따로 지급받는 경우도 사실은 있어서 반드시 뭐 필적을 뭐 확인해 봐가지고 영수증의 필적이 본인 게 아니니까 아니다 이런 말이 또 성립할 수 있을지도 좀 의문이긴 해요. 그러나 그래도 불구하고 만약에 영수증까지 허위로 조작을 해서 서경덕 교수 이름을 팔아서 저런 식의 댓글 조작 운영을 국정원 직원이 했다라고 한다면 저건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요. 아무리 친한 친분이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걸 지금까지 몰랐을까? 그 부분 사실 너무 의문이 가는 거죠.
네. 네, 서경덕 교수는 펄쩍 뛰고 지금 적극 해명하고 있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SNS에 글을 올렸는데요. 정말 좀 많이 억울하다라면서 꼭 명예회복을 하겠다라면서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하나라도 사실이 아닌 것이 있으면 교수직을 비롯해서 한국 홍보 활동까지 모두 내려놓겠다라고 SNS 글을 올린 건데요. 국정원에서 제의를 받은 적도 없고 지금 뭐 언론에 나오는 차명폰을 가지고 있다던가 그런 사실도 없다. 그리고 지금 현재 좀 괴로운 상황인데 검찰에서 조사받으러 오라 그러면 검찰 조사를 받고 반드시 명예회복을 하겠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얼핏 보니까 제가 검찰 관계자들 그 브리핑한 내용도 한번 들어보고 했더니 또 혐의 입증에 굉장히 또 자신을 하고 있다 이런 소식도 들려요.
네. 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네티즌들, 누리꾼들 반응도 좀 어떻습니까?
자, 이현수 기자가 설명한 그 SNS 밑에 댓글이 좀 수두룩하게 달렸는데 사실 민심이 좋지는 않습니다.
네.
얘기를 보면 일단은 뭐 누리꾼들이 영수증, 과연 증거인 영수증은 어쩌실 건가요? 그리고 친한 그 국정원 직원, 그 국정원과의 관계는 해명을 해야죠. 이렇게 따지는 댓글도 있었고요. 제대로 입증하세요. 글로만 여기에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뭔가 좀 해명이 좀 부족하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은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취재진이 한번 서 교수의 해명을 직접 듣기 위해서 취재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죠.
한 10여 년 전에 제가 독도, 일본군 위안부 문제, 동해 문제 이런 부분 관련돼서 한창 뉴욕타임스나 이런 광고 캠페인을 벌였을 때였습니다. 그런 좀 민감한 부분에 관련된 일을 오랫동안 진행하다 보니까 국정원 직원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많이 주셨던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희 그 연구실로도 많이 찾아왔었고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조금 뭐 갑자기 끼어들어서 그런데 <laughs> 저런 상황이 된 것에 대해서 아마 상당히 지금 불안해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네, 네. 네.
왜냐하면 본인도 모르게 본인이 유명한 사람이다 보니까 이름이 도용됐을 가능성도 사실은 뭐 전혀 없는 건 아니거든요. 게다가 이제 이분이 그 송혜교 씨하고 같이 그 해외 역사 알림이라고 하는 뭐 도쿄편 이런 것도 찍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식의 일을 해 나감으로 인해서 본인의 그런 그 이미지라던가 본인의 업적을 세우려고 했었던 분인데 국정원 댓글 사건하고 연루됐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입을 타격이 매우 커서 아마도 지금 상황에서는 이거를 어느 정도 해명한다고 해서 이게 쉽게 해명되거나 아니면 본인에 대해서 명예가 훼손된 것이 뭐 회복되거나 이렇게 되긴 좀 어렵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지금 서경덕 교수 저렇게 국정원 직원들하고 교류는 있었지만 본인이 한 게 아니라 이름을 도용당했을 뿐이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일각에선 이명박 정부 시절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국가브랜드위원회에서 일한 것 때문에 더 의혹을 키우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그렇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이명박 정권하고 이 국가브랜드위원회 소속 그 위원들, 이분들하고의 관계가 상당히 밀접했었었고, 국가브랜드위원회라고 하는 걸 갑자기 뜬금없이 왜 만드느냐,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었어요.
네.
그러면서 그걸 만든 이유는 본인, 그러니까 MB 정권이 창출되는데 도움을 주었다. 왜냐면 이제 언론 홍보학과 교수들 관련된 사람들이거든요. 그분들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도와주는 차원에서 혹은 보훈의 차원에서 국가 정권이 일부러 이걸 만들어준 거다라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국정원, 그다음에 원세훈 국정원장, 그다음에 MB와의 관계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또 이명박 정권 말에 이명박 당시 대통령이 독도를 전격적으로 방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방문을 놓고 또 서경덕 교수가 한 발언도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 휴가차 자연스럽게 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이런 제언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물론 독도 지킴이 이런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해당 정부와 막역한 관계를 유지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으니까 그 관계만으로는 의심할 수는 없지만 지금 현 상황이 너무나 진실공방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검찰 수사까지 다 예의주시해봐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유달리 정치 사건이 검찰, 법원으로 가는 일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저희 정치데스크 영역을 가리지 않고 진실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치데스크 60초 후에 돌아오겠습니다.